아, 빨리 들어가자. 감독님, 빨리 들어갑시다 우리.
야, 오늘 회식하자고?
야, 우리 10분만 더 하고 가자.
내가 언제 그랬어?
10분만. 빨리 빨리 빨리.
레디 액션!
야, 채윤아, 여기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, 저 안에. 저 안에 빨리.
발가락 개삐리!
아니, 먼저 가도 돼요. 오늘 늦어졌으니까 먼저 가도 돼요. 너 빨리 들어가. 너 빨리 들어가. 너 빨리 들어가. 이거 휴지 빨리 안 줘? 저 비밀이라고.
저 비밀은 제가 안 했습니다. 정수 영화가
전단지 또 안 가져간다. 전단지. 전단지.
여기
시안 언니가 뽕해줄까?
제작자가 쏘세요. 돈 많잖아요.
야, 쏜다며.
뭘?
<laughs> 미쳐.
성세님 제작자잖아요. 제작자는 투자하는 사람이니까 돈이 많아야 되고 돈이 많으니까 회식 쏩시다.
니가 쏜다며. 회식했어 이미. 우리 회식했어.
이런
방금 했잖아!
이게 뭘 회식이야! 한 10만 원은 돼야지.
<laughs> 10만.
주인공이 어디?
선생님, 애들을 위해 10만 원을 쏘래요, 범민이가.
아니야, 한 30만 원 해야지.
30만 원 쏘래요.
우리 영화 뽑히면 어차피 선생님 피자 싸주실 거야.
비싸면 한 300만 원 해도 되고요.
아니.
가자.
뿅!
얼른 빨리 가자.
방해하면 안 돼. 언니 선생님 눈 이랬지.
뭐?
선생님 맨날 연극하고 조건 안 줄 때 다 막 이러지.
뿅!
야, 너네 반에서 선생님 막 이러지. 막 이러지. 응. 아니? 어, 아니.
야! 이거 그게 뇌물이거든? 뇌물 내놔!
아, 나 여기 앉아서 먹을래. 아.
쬐끄맣게 뇌물이야.
알아.
야, 받아.
밥 먹을 수 있구나.